이 해바라기 꽃말은 일편단심입니다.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갑니다. 해를 따라가다가 열매를 맺습니다. 그리고 그 열매가 또 기름을 짜서 해바라기 유, 유익을 주는 이 해바라기 꽃. 이 꽃말의 일편단심, 사람들을 향해서도 일편단심 사랑하면 불평하지 않고 끝까지 인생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님을 향한 사랑도 내 마음에 기쁨이 있을 때는 사랑하다가 힘든 일이 있으면 지쳐 있는 것이 아니라 일편단심 해바라기가 해를 따라가듯이 주님을 따라가면 열매 맺고 그 열매뿐 아니라 열매를 기름으로 만들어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세상 천년만년 사는 거 아닙니다. 언젠가는 우리의 삶이 끝나는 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. 해바라기 꽃말을 생각하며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힘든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해바라기 해 따라가듯이 우리 주님 따라가는 멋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지 않으시렵니까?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도 어떠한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해바라기 해 따라가듯이 주님 따라가다가 우리의 사명이 끝나는 그날에 하나님이 부르시면 영원한 천국에 입성할 수 있다는 이 엄청난 축복의 주인공들로 살아가십시다. 하나님은 한 사람도 지옥 가는 것을 원하지 않고 천국문을 향해서 달려오는 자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인생 이 땅에 흙으로 왔다 흙으로 가는 인생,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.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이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해바라기가 해를 따라가듯이 주님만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일편단심 해바라기 꽃을 생각하며 멋있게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갑시다.